이거 약간 로맨스 냄새가 납니다. 그 어릴 적부터 단짝 친구인데 가면 갈수록 서로 티격태격하다가 감정이 싹 트는. 얘가 사라지니까 왜 불안하지? 나 왜 얘 걱정하지? 나 왜 얘 보고 싶지? 나 얘 좋아하냐? 권반재 엘든링. 아, 겜방에서 뭐 하는 거야 이게. 명치맛이 어때? 한 대만 때려, 한 대만. 명치맛이 어때? 야! 죽어! 숨져! 사망해! 내일 아침 변사체로 발견되라 말이야! 그렇지. 그러게 아저씨, 제가 반지는 상관없다 했잖아요. 왕만 되겠다 했잖아요. 왜 당신하고 상관도 없는데 제 앞을 가로막으셔가지고 죽음을 맞이하십니까? 예? <laughs> 아이 좋아요. <laughs> 좋아요. 누구든 내 앞을 가로막으면 아주 가는 거야. 그래요. 호. <laughs> 근데 원래 목표는 얘가 아니었는데, 원래 목표는 얘가 아니라 원탁에 가는 거였거든요. 자존심에 발목이 잡혀가지고 결국 끝까지 했네요. 멜리나에게 원탁에 간다고 얘기해서 그 원탁을 가도록 합시다. 아까 멜리나 어서와라. 또 만져 나를? 으이그 요물요물. 여기가 원탁인가 보네요. 여기 있는 친구들한테 한 번씩 말을 한번 걸어볼까요? 약간 성직자시구나. 왕이 될 때 그를 보좌하여? 너 날 보좌하면 되겠다. 보이지? 아, 그래? 인도가 안 보이는 대선 후보들이 있어?
잘 붙은 거 보여 안 보여?
걔네들은 탈락이네.
붙은 거 보여 안 보여?
역시 왕이 될 자 누구? 바로 나 용사 권반재. 그래, 바로 이런 모습이 이제 원탁에 어울리는 기사인데, 야, 이거 이렇게 비교해서 봐봐요 선생님들. 이거 나 그냥 그지 불황자라니까? <laughs> 이거 약간 로맨스 냄새가 납니다. 그 어릴 적부터 단짝 친구인데 가면 갈수록 서로 티격태격하다가 감정이 싹 트는.
네가 못 본 거겠지.
얘가 사라지니까 왜 불안하지? 나 왜 얘 걱정하지? 나 왜 얘 보고 싶지? 나 얘 좋아하냐? 약간 요 진행 <laughs> 과정이 좀 보여요.
아저씨, 이 사슬 뭐예요? 아, 아저씨 잡혀온 사람이에요? 뭐야, 내 아래네. 나는 여기에 초대받아서 왔는데. 근데 왜 반말해, 포로 주제에. 어? 안녕하세요. 네? 네? 안겨달라고요? 야, 나 이 세계에서 이 먹히는 거 맞는 거 같다니까? 낯선 여자들이 말 걸고 막 길 가는데 처음 보는데 막 안아달라 그러고. 한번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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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가이 끝이야? 아, 난 또 뭐 이런 제가 천박해 보이시나요? 그러길래 뭐 대단한 거라도 하는 줄 알았더니 됐어. 실망했어. 저 갈 거예요. 놔주세요. 아니요, 됐어요. 필요 없어요. 가주세요. 놔주세요. 놔주세요. 저 실망했으니까. 역시 나한텐 멜리나 뿐이야. 비켜주세요. 저 멜리나한테 갈 거니까. 곰 뭐야? 계속 오는데? 뭘 봐. 해보자는 거야? 들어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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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네? 쫄았나 본데? 못 들어오는데? 야, 쫄았으면 가라. 팍시 그냥, 어? 아, 이겼네요. 기싸움 이겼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입고 싸우니까 잠옷 입고 싸우는 것 같네.
아, 버릇했어.
<laughs> 아우 졸려. 아우 졸려. 아우. 아, 방금 일어나가지고 너무 졸려.
오, 근데 진짜 걔 족밥 같다.
<laughs>
기분 탓인가?
아, 저 대선 후보예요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 왕 후보.
예, 왕이 될 사람인데. 아, 근데 이거 뭔가 삘 떨어진다. 차라리 잠옷으로 가지. 너무 이게 차라리 낫지.
아, 그래. 이게 좀 덜 발사이 같잖아.
<laughs> 아까는 너무 잡몹이고
잡놈이었어, 약간.
너무 쌍놈이야. 여기 뭔가 애들 모여있는 거 보니까 뭐 있을 것 같다. 우리 진돌이들 부르고 내 말이긴 해. 어디야 여기? 진돌이 비켜봐. 비켜봐 진돌이들. 또 주제도 모르 이놈 자식이? 진돌이들 막타 컷. 진돌이도 막타충이네. 집단 있다. 나도 그래서 집단으로 왔어. 어때? 나도 뒤에 진돌이 댐비다. 진돌이들. 아이, 아 이게 뭐야. 이 잠옷에 피 다 묻었네 이거. 빨아야 되네.
아, 또 어디 끌려가. 이게 어디야? 뭐 이렇게 멀리 왔어? 아니, 아, 딱 봐도 무섭게 생겼잖아요. 무슨 뭐 광선검 같은 거 들고 있잖아요. 아, 나 이거, 아, 이거 어디로 가? 딱 봐도 무섭게 생겼잖아요, 저거. 다리 여러 개 달려가지고 그냥. 아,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? 용접봉 아저씨 쪽으로 가야 되냐? 저 다리 많은 괴물한테로 가야 되냐?